그때 그 청와대를 그, 그 에피소드 아세요?
어.
그러니까 윤석열 당선인이 이제 당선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까 고민한 거야 앞으로.
<laughs> 예.
그래서 장제원 그리고 윤한홍, 윤한홍이 이제 뭐 이전 티에프 팀장도 했잖아.
예. 예. 예, 티에프 팀장이었죠.
그거 결정하기 전에 이렇게 모여서 회의를 했는데 그때 장제원, 고 장제원 의원이 대통령님 청와대에서는 그래도 한 일 년 정도 살아보고 결정하시는 게 조, 어, 좋지 않겠습니까?
아.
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막 그래서 윤석열이 이제 귀가 얇으니까 솔깃한 거야.
아, 귀가 얇아요?
그럴까? 그랬는데 갑자기 김건희가 문을 열고 회의장에 딱 들어오니 오빠 내가 거기는 하루도 들어가지 말랬지.
<gasps> 어머, 진짜요?
<laughs> 이거는 여권, 아니 지금 구여권이지 야권 지금의 고, 뭐 고위 관계자한테 직접 들은 얘기예요.
예예. <gasps> 예.
김건희가 이러면서 오빠 거기 하루도 들어가지 말랬지. 그래서 뒤집혀가지고 바로 안 들어가고 용산으로 갔다라는 얘기가 있고,
어, 이거 어마어마한 비사 아니에요? 그런 분이 계엄을 몰랐다고요?
아니 뭐 <laughs> 그거가 있고, 그러니까 그, 그 명태균의 얘기 있었잖아요.
<laughs> 야.
그 예전에 육성으로 나온 녹취된 거.
예.
거기 내가 돼지니까 거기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다고 김건희한테 그 얘기했잖아요.
음. 야.
근데 진짜 황당한 거는 정치적으로는 정치적인 얘기인데 용산에 있으나 청와대에 있으나 돼지인 건 마찬가지다.